우리가 계속해서 팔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긍휼은 자비한 마음을 갖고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주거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았고 긍휼히 여김을 받았고 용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마이블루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이 오늘 말씀에 대한 거룩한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아마 우리 마이블루 친구들 중에도 그런 거룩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나에게 잘못한 친구가 있어요. 정말 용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받았듯이 그 친구를 긍휼히 여기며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그 어떤 부담감도 느끼지 않았을 거예요. 감사한 것은 거룩한 부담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라고 말씀하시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다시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이 왜 축복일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긍휼히 여길 수 있다. 목사님은 그런 모습이 부모의 모습에 가장 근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목사님이 부모님께 그런 사랑을 받으면 또 그 사랑은 자녀에게 흘려보내게 되더라고요. 목사님이 며칠 전에 부모님 댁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간다고 연락을 드리니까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챙겨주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서 음식이며 다 싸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거 저거 어떻게 쓰고 어디에 좋고 설명을 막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부모님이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힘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집에 오면 자녀들이 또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때때로 자녀들을 키운다는 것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부모님께 사랑을 받고 오면 또 자녀들에게 사랑을 주게 되더라고요. 부모로서 어떤 실력이 있어서 자녀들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키운다는 것을 느끼고 와서 그런지 동일하게 사랑으로 자녀들을 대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아무리 실수를 하고 잘못할지라도 긍휼의 마음이 일어나요. 또 자녀들이 다음에 잘할 수 있도록 응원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축복이 이런 축복 아닐까요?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삶을 계속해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큰 축복이라는 거죠. 우리 마이블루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 수 있길 축복합니다.